이 트럼프의 북한에 대한 제재, 고로 이재명의 쌍방울 대북송금에 대한 압박, 이 모든 것이 이 대한민국의 좌파 세력들의 척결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 것이다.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TV입니다. 트럼프 2기가 들어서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 국내 상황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트럼프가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요. 트럼프 매력적입니다. 뭔가 해낸다라는 것이죠. 뭔가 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도 기대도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관련된 메시지는요, 북한 김정은이와 함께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뜻을 내비쳤다라는 겁니다. 북한과 미국의 정상 외교에 대한 시사를 했는데요. 일단 북한은 좌파워크는 싫어합니다. 이런 공산 세력들, 내 손 안에서 놀지 않는, 내가 다루기 힘든, 나를 조롱하거나 나를 우습게 알거나 철저하게 응징을 하는 것이죠. 아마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만나자, 김정은 좀 괜찮아, 걔 스마트 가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굉장히 무서운 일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요. 이 트럼프가 김정은의 이야기를 던졌다라는 것, 가장 지금 후달거리는 건 이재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트럼프 2기에 미국 국무부가요, 북한의 불법 행위에 관해서 제보를 받기 위해서 아예 없던 것, 새로 독자적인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이 말은 한국의 내정 간섭으로 비치지 않는 선에서 어떠한 행정적인 명령을 할 것이다 라는 첫 움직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중국도 손절하는 분위기죠. 이재명 곧 작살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부터 다루냐면요. 일단은 살짝 북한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떤 방식으로 내가 뭘 할 거다 정도는 던졌는데, 이제 한겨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트럼프 2기에서 취임하고 첫 쿼드 회의에서 한반도의 비핵화가 빠졌다. 그러니까 이 북한의 핵 발전에 그냥 어쩔 수 없는 인정을 하고 들어갈 것이다 막 기뻐하는 건지 잘 모르겠으나 그런 내용들을 막 콧구멍이 벌렁벌렁 거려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닙니다. 트럼프 행정부와 북의 비핵화 목표를 공동으로 하고 한미동맹 강화를 하겠다라고 주미 대사가 밝혔습니다. 일단 트럼프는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정상적인 사고 자체를 싫어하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생각하는 그 완벽한 보수주의에서 벗어난 좌파 워크에 대해서는 일단 척결의 대상이다라고 생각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을 국정 운영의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빤한 판이 맞을 겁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제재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방법적인 면에서 밀당이 오고 가겠죠. 김정은이 혼란스러울 겁니다. 왜? 김정은이는 중국보다는 푸틴과 함께 하는 거죠. 그런데 푸틴도 이 트럼프를 쉽지 않은 상대로, 쉽게 얘기하면 조금 겁내한다 정도로 저는 해석을 하는데요. 자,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를 던졌냐, 대단합니다. 일단 친북 좌파를 신고하면요, 현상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억에서 100억 정도 현금으로 지급하겠다라고 합니다. 저는 CIA 신고 꾸준하게 해왔는데요. 이제는 좀 완벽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재명의 대북 송금 사건은 지금 약간 계류 중이다라는 느낌보다는 더디게 가고 있죠. 그렇게 이것을 국내적으로 뭔가를 밝혀서 형사적인 처벌을 하겠다라는 의지는 굉장히 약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트럼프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는데요. 일단 독자적인 웹사이트를 처음으로 개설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말이죠. 북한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제보를 받아서 이 대북 압박을 하겠다. 앞에서는 이 sweet guy, smart guy 이러면서 이제 김정은이와 만나고, 뒤에서는 이제 쫙 조우고 있는 거죠. 올가미를 서서히 이제 작게 만들어서 콕 잡아서 못 움직이게 만들겠다라는 전략인 것 같은데요. 자, 국무부가 무기 수출, 자금 세탁, 이재명 들어갑니다. 선박 간의 환적, 요것도 문재인 정권에서 석탄을 요렇게 저렇게 실어 담았다라는 것으로 국제적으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때 문재인이가 나는 모릅니다 라고 해서 살짝 넘어갔는데요. 요런 것, 이게 제재 위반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관한 제보를 받으면 최대 500만 달러의 포상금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알렉스 왕 미국 국무부 대북 특별부대표가요, 워싱턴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주최한 행사에서 이 웹사이트를 가르쳐주면서 북조선의 제재 회피 정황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개설했다. 전 세계인들이 북한의 불법 행위에 관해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저는 빠르게 움직이겠죠. 이재명의 대북 송금 즉시 신고할 겁니다. 그리고 경기도지사로 있으면서 방북 비용에 300만 달러, 대북 스마트팜 사업에 500만 달러, 이거를 이 쌍방울 손을 거쳐서 북한에 전달해서 영수증까지 받았죠. 이거는 외국 환거래법 위반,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그것도 했지만 가장 큰 거는 미국의 달러법도 위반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미국의 테두리 안에서 그 제재 위반, 달러법 위반입니다. 왜냐하면 그 영수증 보시면 그 달러로 송금을 했고 그것으로 북한의 고위 관부에게 들어갔다라는 거, 북핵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김정은이 발렌시아가 가죽 자켓을 살 수도 있고, 일단 인민들의 이제 처우 개선에 뭐 들어간다는 아닌 것은 확실하니까 말이죠. 저는 여기에서 좀 보태서 이 한미 동맹을 깨려는 가장 친중 성향의 정치인이 아니냐라는 물음으로 보태서 신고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부패한 사법부, 그리고 공수처, 경찰 등을 완벽히 장악해가지고 이 한미 공조를 통해서 한국의 부정선거 의혹을 파헤치려는 윤석열 대통령, 현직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탄핵하고 불법적으로 체포하고 불법적으로 감금을 해서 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모든 시도를 압박하고 지금 탄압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자 카톡 검열부터 시작해서 꽃보다 전한길 강사의 유튜브까지도 구글에 신고를 해서 압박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하고 있는 그 중국 해커 99인 그것을 가지고 좀 눈꼴 실어왔는지 대한민국의 뭐 6대 은행장들 불러가지고 스카이데일리의 광고비 지원 끊으라 라는 식으로 이제 우회적인 압박을 하게 되죠. 이거 공산당 아니고 뭡니까? 시진핑이 따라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대북 제재를 위반한 불법적인 송금 800만 달러 정도면 미합중국에서는 교도소 최소 50년 이상 처박혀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북한과 중국을 이롭게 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일단 그 탄핵 찬성 집회 선결제했던 가장 대표적인 아이유 같은 경우는 CIA 신고 완전히 쌓여있죠. 뉴진스뿐만 아니라 뭐 이승환 등등등 이런 식으로 축적이 된다라고 하면 이재명은 이제 미국 못 가는 겁니다. 블랙리스트로. 그리고 임종석 같은 경우는 임종석 딸 임동아가 미국에 유학생활 하고 있죠. 윤미향의 딸도 미국에서 유학생활 하고 있습니다. 다 퇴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상황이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한반도 끝에 가장 작은 나라, 큰 영향력이 없다라고 그냥 안 보는 척해도 다 레이더망에 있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체제가 무너지잖아요. 그럼 전 세계 자유진영이 같은 파멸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 이 작은 나라지만요, 공산 전체주의 집단의 침공을 맞서기 위해서 어딘지도 모르는 그 나라를 구하러 파병 온 미군, 그 다음에 유엔군, 우리나라 국군과 함께 지켜낸 겁니다. 그만큼 작지만 강하고 큰 나라다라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요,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키는 겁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땅이 부정선거를 용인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지 못하고 탄핵시킨다. 그러면 이 체제를 지켜내지 못하고 실패를 한다라고 하는 건 우리 한국인들의 비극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 커뮤니티에 들어가면요, 이 신고 링크가 있습니다. 한국어로 신고하시면요, AI가 번역을 해줍니다. 너무너무 쉽다라는 거죠. 신고를 하실 때 지금까지 나왔던 그런 기사들, 링크들 붙여서 신고를 하시면 수천, 수만 건이더라도 분류를 합니다. 한 사람에 대한 파일들이 꽉 잡히겠죠. 계속 많이 쌓여간다라고 하면 집중적으로 지켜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신고해 주셔도 좋다라는 것이죠. 트럼프는요, 지금 2기가 들어서자마자 그 나라의 부정의 세력이 싹틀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방에 정리했습니다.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은요, 미국의 비우호적인 신청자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CIA 신고 많이 했잖아요. 이제 그렇게 축적된 사람들이 입국의 비자 심사를 거칠 때 철저하게 검증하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좌파들의 CIA 신고 한층 더 활발히 해도 좋다라는 거죠. 이 트럼프를 보면요, 우리나라가 어떤 식으로 정화를 해야 되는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이 트럼프의 북한에 대한 제재, 고로 이재명의 쌍방울 대북 송금에 대한 압박, 이 모든 것이 이 대한민국의 좌파 세력들의 척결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기각, 직무 복귀 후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의 불순한 세력 일거에 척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TV였습니다.